활기찬 하루를 여는 시니어 아침 건강 루틴. 안녕하세요. 오늘은 활기찬 하루를 위한 시니어 아침 건강 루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하루를 시작하는 방식이 건강과 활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체력, 정신 건강, 면역력, 심혈관 건강 등 전반적인 삶의 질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니어분들이 아침에 실천하면 좋을 몇 가지 건강 루틴과 팁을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1. 기상 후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기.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굳어지고 근육과 관절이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를 풀어주지 않고 하루를 시작하면 근육 통증, 혈액순환 저하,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 목 스트레칭. 천천히 좌우로 돌리며 목 근육을 풀어줍니다. 어깨 돌리기. 어깨를 앞뒤로 510회씩 천천히 돌립니다. 팔 뻗기. 기지개를 켜듯 팔을 위로 쭉 뻗고 옆으로 몸통을 늘려줍니다. 팁 스트레칭은 단순히 몸을 푸는 것뿐 아니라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의식입니다. 아침 510분만 투자해도 몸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2. 기상 직후 충분한 수분 섭취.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많이 소모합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점도 상승, 변비, 피부 건조, 피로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시원한 물 한 잔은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천 방법. 기상 직후 따뜻한 물 또는 미지근한 물 1컵을 마십니다. 물에 레몬을 조금 넣으면 비타민C를 추가로 섭취할 수 있고 신진대사에도 도움을 줍니다. 팁 하루 권장 수분량은 약 1.52리터이지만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을 깨우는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3. 균형 잡힌 아침 식사. 아침 식사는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 공급원이자 시니어 건강에 있어 필수 요소입니다. 단백질, 복합 탄수화물, 채소과일, 건강한 지방이 포함된 식단을 구성하면 근육 유지, 혈당 안정, 뇌 기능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추천 음식. 오트밀. 소화가 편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 좋습니다.
그릭 요거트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근육과 뼈 건강에 도움. 과일 샐러드 블루베리, 키위, 사과 등 항산화 성분 풍부. 견과류 아몬드, 호두 등 불포화 지방이 뇌 건강과 심장 건강에 도움. 팁 오트밀에 요거트, 과일, 견과류를 함께 넣으면 간단하면서도 영양 균형이 완벽한 아침 식사가 됩니다. 4. 아침 가벼운 운동과 햇볕 쬐기. 아침 운동은 단순한 체력 강화만이 아니라 정신 건강, 면역력, 혈액순환, 뇌 활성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햇볕을 쬐며 운동하면 비타민 D 생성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 1520분 가벼운 산책 집 근처 공원이나 동네를 걷습니다. 요가 간단한 동작으로 근육과 관절을 풀고 심호흡으로 정신을 맑게 합니다. 스트레칭 루틴 팔, 다리, 몸통 중심으로 근육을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팁 아침 운동은 하루 전체의 에너지 수준과 기분을 좌우합니다. 처음에는 10분 정도부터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보세요. 5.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감사의 습관. 아침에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스트레스 감소, 심리 안정, 행복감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하루를 준비하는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실천 방법. 명상 510분 동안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합니다. 감사일기 어제의 감사한 일 13가지 기록. 심호흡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며 마음을 안정. 팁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단순히 정신 건강에 좋을 뿐 아니라 면역력과 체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6. 충분한 숙면 확보. 활기찬 아침의 시작은 숙면에서 비롯됩니다. 수면은 신체 회복, 뇌 기능 유지, 면역력 강화에 필수적입니다. 수면 부족은 피로, 집중력 저하, 혈압 상승 등 다양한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천 방법. 취침 23시간 전 카페인 섭취 줄이기. 편안한 환경 조성 조명 낮추기, 방 온도 적절하게 유지. 스마트폰, TV 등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팁 하루 78시간 숙면을 목표로 하면 다음날 아침의 활력과 정신 집중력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결론. 아침 습관이 만드는 건강한 노년. 오늘 소개한 시니어 아침 건강 루틴은 단순한 생활 습관이 아니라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기초 체력과 정신 건강 관리법입니다. 스트레칭으로 몸을 깨우고 충분한 수분 섭취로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며 균형 잡힌 아침 식사로 영양을 보충하고 가벼운 운동과 햇볕으로 활력을 얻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준비하며 충분한 수면으로 회복하는 것. 이 모든 습관을 꾸준히 실천하면 노년기의 삶의 질과 활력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건강한 하루, 활기찬 하루, 행복한 하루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